자, 오늘은 그 문래동에 있는 인쇄센터에 찾아왔는데요. 예, 오늘 함께 소개해 드릴 곳은 제론이라고 아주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있고, 네, POD, 그 다음에 후지필름의 메모리아 프레스라고 거의 뭐 최신 장비일 겁니다. 이 장비를 가지고 계신 강동구 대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갑자기 방문해 주셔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네. 아이고. 네. <laughs> 원래 갑자기 방문하는 거예요. 자, 장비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주로 이제 POD 쪽 장비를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이 장비는 뭐 둘째치고 이 장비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네,
아, 이게 최신 장비죠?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2월경에 도입을 했고요.
네네.
시장에 출시는 한 1년가량 된 것 같습니다. 된 것 같은데 이제 최근에 시장에 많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아, 네.
그래서 이 장비는 이제 제가 여러 가지 국내 이제 국외 제품, 뭐 미놀타라든가 다른 브랜드사를 같이 놓고 보다가 기존 이제 사색 장비가 아닌 별색이 되는 장비를 도입하자 해서 도입하게 된 기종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기본 흑색 기반이고요.
네네.
네, 그래서 gold, silver, white, 핑크, 그다음에 clear, TX 이런 여러 가지 별색 토너들을 사용해서 좀 더 다양한 표지물이라든가 인쇄물을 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인쇄 중이신 것 같은데 지금 프로세스를 좀 보면 여기 이제 토너 카트리지가 이렇게 핑크부터 시작되네.
네네. 예, 지금 맞습니다. 지금은 KCMY 기본 사색 토너 외에 핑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클리어라 그래서 광택을 내주는 효과를 가져다주는 이제 이거 토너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걸 사용해서 지금 이제 이걸 출력 중인데요.
네네.
지금 이제 핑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잠깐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네. 네네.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저희 이제 핑크 컬러가 도입된 건데요.
네.
기존에 보던 핑크 색하고 좀 다르실 거예요.
네네. 확 나오네요.
그렇죠? 네네. 이유는 핑크래도 기존 디지털 4도하고 조합을 해서 다양한 핑크를 갖다가 보여줍니다.
네네.
보시게 되면 자, 일단 요거는 이제 실버고요.
네네.
실버를 사색, 디지털 사색과 조색을 하게 되면 이런 다양한 색깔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버 바탕에 메탈 느낌이 나는 사색이 되겠고요.
네네. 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골드 메탈릭을 적용하게 되면 골드빛 톤.
골드 위에.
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우리 이런 이제 칼라 차트가 다 존재하고요.
네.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DIC, 그다음에 팬톤 별색들도 다 지원을 합니다.
네. 네네. 네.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장 또 좋은 기능이라면 디지털 조색이 가능하죠.
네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책을 가지고 오셨다 그러면 저희가 그 색을 저희가 찾아서 그 색대로 뽑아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기능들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해상도도 2400 곱하기 2400 dpi 적용해서 아주 섬세하고.
네. 고해상도로 나오는 거네요. 지금 기존 거에 비해서는 거의 2배 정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색감, 저희 이제 제가 이 장비를 선택하게 된 게 색감인데요.
네. 네.
색감이 옵셋에 가장 가깝지 않나?
아.
그래서 좀 자연스러우면서도 편안한 색채를 띠는 것 같아요.
네네.
한번 오시면 저희가 다양한 샘플들도 뽑아드릴 수 있고요.
네. 네네네.
저희가 뭐 디지털 업체지만 뭐 작은 물량부터 큰 물량까지 다 소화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네.
언제든지 저희 매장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